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떳떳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떳떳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 붉게 물든 저녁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서 분열과 갈등의 시대는 끝나야 한다고 저는 선언합니다.
내가 만일 시인이라
이 땅에서 좌우를 나누고 보수 진보를 나누는 분열의 이분법은 이제 쓰레기통으로 보내야 합니다.
그댈 위해 노래하겠소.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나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어.
김구 선생이 못다 이룬 자주 독립의 꿈, 김대중 대통령이 못다 이룬 평화 통일의 꿈을, 노무현 대통령이 못다 이룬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의 꿈, 문재인 대통령이 꿈꾸고 있는 나라다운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 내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 위해 되고 싶어. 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얼마나 큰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너는 아니 이런 나의 마음을.